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뉴스입니다. 조국혁신당 혁신정책연구원장이 광복절 특별사면 이후 처음으로 호남을 찾습니다. 26일부터 사흘간 광주, 전남, 전북을 돌며 5.18 민주묘지 참배, 옥현진 대주교 예방, 고 최홍엽 환경운동연합 의장 묘소 참배 등 일정을 소화합니다. 또 담양, 전주, 익산에서 문화기획자와 청년들을 만나는 간담회도 예정돼 있습니다. 조 원장은 저를 위해 힘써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자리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표심 확보를 겨냥한 정치 행보라는 시각도 제기됩니다. 박지원 의원은 호남 공략이 성급하면 실패한다며 견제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조 원장은 호남 일정 전날인 25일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고 권양숙 여사를 예방하기도 했습니다.
전남도교육청이 초등 신규 교사의 현장 적응을 돕기 위해 오는 9월부터 전남교사인턴제를 운영합니다. 임용시험에 합격한 발령 대기자 18명이 참여하며 학교 배치 후 수업과 행정 전반을 경험합니다. 멘토 교사들이 수업 지도, 학급 경영, 학부모 소통까지 지원하며 인턴 기간은 교직 경력으로 인정됩니다. 교육청은 교직 초기의 실질적 지원이 교사 성장의 핵심이라며 적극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목포과학대와 청암대가 법무부 복지부 지정 외국인 요양보호사 양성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초고령 사회 돌봄 수요에 대응하고 외국인 인재 유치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지정대학은 비자 완화, 취업 연계 등 혜택을 받으며 맞춤형 교육과 한국어 조기 정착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전남도는 돌봄 인력 양성과 함께 외국인 인재의 지역 정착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안군이 지난 23일부터 24일까지 무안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 제21회 전라남도지사배 전국 바둑대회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단체부와 전남단체부, 일반부, 여성부 등 17개 부문에 걸쳐 700여 명의 바둑 동호인이 참가해 열띤 승부를 펼쳤습니다. 전국단체부에서는 서울기도락팀, 전남단체부에서는 장성군 장성백양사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무안군은 앞으로도 다양한 종목의 스포츠 행사를 추진해 체육문화 저변 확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무안군이 오는 25일부터 청년도전지원사업 중단기 과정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은 고용노동부 공모에 선정돼 전남 중소기업 일자리 경제진흥원이 운영하며 구직단념 청년과 자립준비 청년 등 60명을 선발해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모집 대상은 최근 6개월 이내 취업이나 직업훈련 이력이 없는 만 18세에서 34세 청년이며 무안군 조례상 만 45세 이하 청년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과정은 단기 5주, 중기 15주 과정으로 운영되며 장기 과정은 이미 마감됐습니다. 특히 중기 과정은 최대 220만 원의 참여 수당과 인센티브가 제공되며 진로 탐색과 문화 건강 프로그램도 함께 지원됩니다. 신청은 고용24 누리집이나 전남일자리 종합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